응. 오, 만지는 거 아니에요. 지금 보기만 하는 거야.
저 만지는 거 아니야?
응.
아, 예쁘다. 아니, 아니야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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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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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냥 보기, 보기만 하면 안 돼, 그거?
저 토끼 안아줘.
<laughs>
어, 예, 저,
가져 안아줄 거야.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어이구. 거기다 내려올 거야? 응, 거기다 내려놓을 거야. 어, 누구?
너 눈사람도 갖고 와.
눈사람도? 눈사람도 데리고 와. <laughs>
너무 귀여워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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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쁘다, 바쁘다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
우주.
너무 큰데.
Pues voy a invitar una bebida típica de acá,
아이고, 잘했어. 아, 쟤? 쟤는, 쟤도 지금 갖고 오고 싶은 것 같아.
맛있겠어.
그거 안 무거워, 안 무거워, 안 무거워. 어, 안 무거워. 오, 오, 오. 아이고.
어, 나 이거 다큐멘터리에서 봤어.